연습 삼 번. 자, 한국에서 여행을 가려고 해요. 어디가 좋아요? 아, 제주도. 제주도에 한번 가보세요. 아, 이 말 한국 사람들 많이 써요. 한번 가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보세요. 이, 이 말 많이 써요. 자, 그래서 일 번. 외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무슨 외국어가 재미있어요? 자, 한국어를
아, 한국어, 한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한 번, 한국어를 한번
한번 음, 배우, 배워세, 배, 배, 배워보세요.
배워보세요. 어, 배워보세요. 한국어를 한번 배워보세요. 번, 한국 음식을 먹으려고 해요. 무슨 음식이 맛있어요? 아, 비빔밥. 자, 이번에는, 자, 그러면 지연 씨.
네. 김밥은 한번 마시, 아, 한번 먹고, 먹어보세요.
먹어? 먹어? 오케이. 비빔밥을 한번 먹어보세요. 비빔밥을 한번 먹어보세요. 자, 삼 번. 찻집에 가려고 해요. 찻집. 어디에 좋은 찻집이 많아요? 인사동. 자,
인사동을
인사동에, 인사동에,
야, 인사동에 한번 가보세요.
오케이. 인사동에 한번 가보세요. 인사동에 한번 가보세요. 자, 사 번. 한국 차를 마시려고 해요. 자, 한국 차. 우리가 이 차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한자어를 이렇게 쓰는 차가 있어요. 아우, 틀릴 뻔했네. 이렇게 쓰는 차가 있어요. 요거는 영어로 tea예요. Tea. 차. 아, 베트남 말로는 짜, 짜. 맞아요? 짜, 짜다, 어, 짜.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한자어는 똑같은 소리가 나지만 이렇게 쓰는 차가 있어요. 이건 카, 어, 이거는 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한국 차를 마시려고 해요. 무슨 차가 맛있어요? 녹차. 녹차를
녹차를 한번 마셔 보세요.
어, 마셔보세요.
마셔.
마셔보세요. 어, 마셔보세요. 오 번. 주말에 책을 읽으려고 해요. 무슨 책이 재미있어요? 어, 이 주말도 어, 한자어로 쓰면 이 주가 영어로 week예요. Week. 말은 한자어로 end예요. 그래서 주말 weekend예요. Weekend. 주말에 책을 읽으려고 해요. 무슨 책이 재미있어요? 친절한 나영 씨를 한번
한번 읽어보세요.
어, 읽어보세요. 어, 친절한 나영 씨를 한번 읽어보세요. 자, 선생님, 자, 나나 씨 전화번호를 알아요? 나나 씨 전화번호를 알아요? 학생, 나나 씨 전화번호를 압니다. 저는 사당동에 살아요.
네. 아, 저는 사당동에 삽니다.
아, 삽니다. 아, 맞아요. 저는 사당동에 삽니다. 어, 마리코 씨는 케이크를 만들어요. 자, 마이, 마리코 씨는 케이크를
만, 어, 만들어요.
만듭니다.
만두예요.
어, 만듭니다.
입니다.
만듭니다. 어, 만듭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길어요.
이 아이, 어, 이 이야기는 아주 깁니다.
어, 깁니다. 어, 이 이야기는 아주 깁니다. 학교에서 집까지 좀 멀어요.
학교에서 집까지 좀 멀, 멉니다.
어, 멉니다. 어, 멉니다. 어, 멉니다. 마리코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아, 요로 물어보면 요로 대답해요. 친절한 사람이에요. 친절한 영화를 봤어요? 슬
슬픈, 슬픈 봤어요.
영화를 봤어요. 슬픈 영화를 봤어요. 어, 한국어는 꾸며주는 말이, 꾸며주는 말이 앞에 있어요. 그래, 그리고 앞에서 니은으로 바꿔서 꾸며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에요? 친절한 사람. 어떤 사람? 친절한 사람. 이렇게 꾸며줘요. 니은으로 바꿔서 친절한 사람. 어떤 영화를 봤어요? 슬픈, 슬픈 영화를 봤어요. 어, 이렇게 니은으로 바꿔요. 자, 치마를 샀어요.
네, 짧은 치마 샀어요.
어, 짧은 치마를 샀어요. 어, 어떤 치마? 짧은 치마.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네, 매운 음식은 좋아해요.
어, 매운, 니은으로, 이렇게 니은으로 매운 음식. 어떤 음식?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어떤 사람을 좋아해요?
어, 재미, 재미, 이, 재미은,
있는, 재미있는, 어,
재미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사람을 좋아해요. 재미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연습 삼 번. 선생님, 누구한테 전화해요? 자, 요로 물어봤으니까 요로 대답했어요. 누구한테 전화해요? 친구한테 전화해요. 친구한테 전화해요. 자, 누구한테 이메일을 보내요?
동생한테 이메일을 보내요.
어, 동생한테 이메일을 보내요. 누구한테 편지를 써요?
네, 아버지께 편지를 써요.
어, 아버지니까 에게, 한테가 존댓말, 깨, 어, 깨로 바꿔야 돼요.
쓰세요. 음.
아버지께 편지를 써요. 자, 누구한테 그 책을 줄 거예요?
음, 여자친구, 여자친구의
여자친구 한테 그 책을 줄 거예요.
한, 한, 책을 켜요.
어, 줄 거예요. 어, 여자친구한테 그 책을 줄 거예요. 누구한테 그 꽃을 줄 거예요?
선생님한테 그 고친 준 거예요.
어, 그런데 선생님이니까 께, 어, 선생님께 그 꽃을 줄 거예요.
선생님을 거예요.
어, 선생님이니까 존댓말, 아버지니까 존댓말, 깨로 바꿔야 돼요. 깨.
네.
아버지께, 어머니께, 선생님께. 자, 무슨 책이 재미있어요? 이 책을, 자, 또 한 번 보세요. 어, 또 나왔어요. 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어, 누구를 만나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을 만, 만, 한번 음, 만나보세요.
을 한번, 어, 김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무슨 외국어가 재미있어요? 중국어를,
중국어를
중국어를 한번 배워보세요.
배워 보세요.
배우, 배우다. 아, 배우다. 삼 번, 지현 씨, 누구한테 전화해야 돼요?
네. 켈리 씨한테 전화, 아, 한번 전화해 보세요.
한 번? 어, 켈리 씨한테 한번 전화해 보세요. 무슨 노래가 좋아요?
네. 이 노래를
를
한번, 이 노래를, 이 노래 한번, 어, 불러, 불러보세요.
한번 어, 불러보세요.
어, 배우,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 들어, 들어, 네.
어, 무슨 노래가 좋아요? 아, 이 노래 좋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고향에 안 가요?
네, 안 가요.
어, 네, 안 가요. 어, 안 가요? 안 가요니까 네, 네, 안 가요. 자, 오늘 안 바빠요? 바빠요니까?
아니요.
어, 아니요, 바빠요. 오늘 안 바빠요? 아니요, 바빠요. 그 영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네.
어, 네, 안 무서워요.
네.
안 무서워요. 자, 어제 숙제 없었어요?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있었어요.
아니요.
어, 아니요, 없었어요? 아니요, 있었어요. 네, 없었어요. 오케이. 지하철 안 탔어요?
네.
네, 안,
네, 안 탔어요. 어, 네, 안 탔어요. 지하철 안 탔어요? 아니요, 탔어요. 오케이. 영화 안 볼 거예요?
네.
네, 안 거예요.
어, 네, 안 볼 거예요. 아니요, 볼 거예요. 오케이. 수영 못 해요?
돼요?
아니요.
아니요, 잘해요.
어, 아니요, 잘해요. 수영 못 해요? 아니요, 잘해요. 네, 못 해요. 네, 못 해요. 그 책 몰라요?
네, 몰라요.
어, 네, 몰라요. 아니요, 알아요. 아니요, 알아요. 여행 안 좋아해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주 좋아해요.
아주 좋,
어, 아주 좋아해요. 네, 안 좋아해요. 어, 아니요, 아주 좋아해요. 테니스 못 쳐요?
네, 못 자요.
어, 네, 못 쳐요.
못,
네니까 못 쳐요. 아니요, 잘 쳐요. 요트 안 입을 거예요?
아니요. 예쁜 거예요.
어, 이- 아니요, 입을 거예요. 네, 안 입을 거예요. 아니요, 입을 거예요. 이 노래 몰라요?
음, 아니요, 안 못해요.
아니요, 알아요.
아니요, 알아요.
안,
어, 아니요, 알아요. 네, 몰라요. <laughs> 스티븐한테 전화 안 했어요? 네.
안 했어요.
어, 네, 안 했어요. 아니요, 했어요. 어, 자, 그 사람 몰라요?
네, 몰라요.
어, 네, 몰라요. 여자친구 없어요?
네.
음,
네, 없어요.
어, 네, 없어요. 아키라 씨 전화번호 몰라요?
아니요, 알아요.
어, 아니요, 알아요. 희엔 씨 못 만났어요?
네, 못 만났어요.
어, 네, 못 만났어요. 한국어 공부가 재미없어요?
아니요, 재미있어요.
어, 아니요, 재미있어요. 어.